들었어? 어제까지라고. 어? 내 말 잘 들어. 죽은 지 백 일이 넘은 귀신은 천도를 못해. 영원히 이승에 남는다고. 그럼 우리 평생 이렇게 살아야 돼. 나랑만 단둘이 살고 싶대잖아. 개 짖는 소리 없이, 아기 울음 소리 없이 우리 하윤이 죽일 거라고. 오늘이 백 일째 되는 날이야. 오늘 안 쫓아내면? 오늘 안 쫓아내면 진짜로 그렇게 될 거라고. 이제 알겠어? 사태의 심각성을? 어! 야, 맨날 이렇게 도망가기만 할 거면 도대체 이런 거 왜 만들고 벽에다 왜 걸어놔? 문제가 생기면 함께 극복하는 게 부부라며. 근데 뭐? 못하겠다고? 나가겠다고? 야, 힘들 때마다 이렇게 나 도- 혼자 버려두고 도망만 갈 거면 도대체 이걸 도대체 왜 만드는 거야? 어?